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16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5장 10절에서 19절입니다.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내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들이 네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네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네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열매를 먹으며 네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라고 하였습니다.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 복된 주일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10절부터 14절은 여호와의 징계, 15절부터 19절은 강하고 오랜 역사를 가진 민족의 침략으로 두 개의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에게 하나님의 포도원을 망치라고 명령하십니다. 망치되 전멸시키지는 말고 가지만 잘라버리라고 하십니다. 포도원을 망치도록 대적까지 동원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려서는 안 되는데 등을 보이며 떠나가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부인합니다. 칼과 기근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재앙 중 어떤 것도 그들을 덮치지 않을 것이라며 자신만만해합니다. 이런 근거 없는 자신만만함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게 했던 이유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 어떤 재앙도 덮이지 않을 것이며 평강할 것이라고 외치는 말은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고 곧 사라져버리는 바람과 같은 것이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바람과 같은 말과 달리 예레미야의 입에 있는 말은 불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입에 있는 말씀의 불로 장작과 같은 백성들을 모두 태워버리십니다. 가지가 잘려나간 것에 그치지 않고 남은 몸통마저 불에 태워져 버릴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옛적부터 아주 강했던 한 민족을 먼 곳에서부터 데려와서 유다를 치십니다. 당시 중동의 패권 국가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던 앗수르가 아니라 아직 부각되지 않은 바벨론을 통해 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신생 국가이지만 바벨론의 군사들은 모두 용사들이며 그들이 쏜 화살에 맞는 것은 무덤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을 정도로 강한 군대입니다. 메뚜기 떼처럼 그들은 지나가는 곳에 모든 곡식을 먹어치우고 어린아이들도 죽이고 짐승도 잡아먹고 과일도 남김없이 다 먹어치우고 마지막에는 예루살렘 성도 먹어치울 것입니다. 유다가 의지하던 모든 것들을 다 사라져버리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에게 포도원을 전멸시키지 말고 가지만 잘라버리라 하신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도 유다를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거침없는 적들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충격적인 일을 겪은 유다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로 이런 일을 행하셨느냐고 물으면 하나님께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너희에게 이유가 있다고 대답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유다를 징계하기 위해 먼 곳에서 한 민족을 데려오시는 분이십니다. 바벨론은 무덤이 열린 것과 같은 공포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파괴하며 예루살렘 성도 붕괴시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무자비한 군대입니다. 하지만 바빌론 군대도 분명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18절에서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권력과 힘과 무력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어놓으신 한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무질서하고 뒤죽박죽이고 혼란스러워 보이더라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며 통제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심히 반역하고 버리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옆에서 이런 거짓을 믿도록 부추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말씀은 바람처럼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고 쓱 지나가 버리지 않습니다. 불처럼 선명하게 그을린 흔적을 남기십니다. 눈이 범죄하면 눈을 빼어 내버리더라도, 손이 범죄하면 손을 찍어 내버리더라도, 그래서 몸에 상처가 남더라도 죄와 단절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엄한 징계의 말씀이 쓰다고 뱉어버리면서 말씀에 대해서 취사 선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취사 선택하면 취사 선택 당할 수 있습니다. 오직 마음을 쏟는 것만이 말씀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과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잘못된 자신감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버리도록 도와주십시오. 듣기 좋은 말씀만 쫓아가면서 바람에 날려가는 성도가 아니라 말씀의 불에 데이더라도 진리의 말씀에 견고히 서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